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이죠. 의심, 그러면 딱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도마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 배신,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가룟 유다. 의심, 그러면 도마가 생각이 납니다. 신앙이란 의심의 강을 건너서 믿음의 언덕에 이르는 여정이 신앙입니다. 그것을 도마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도마 이야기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 다른 이름으로 디두모라고도 합니다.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아마 쌍둥이 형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참으로 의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의심의 강을 건너 믿음의 언덕에 도착했고, 그 이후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믿음의 제자로 살다가 주님을 위해서 충성된 삶을 살다가 순교한 위대한 제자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도마의 신앙 여정을 살펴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불확실함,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확실하게 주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마음속에 의심이 일어납니다. 목사인 저조차도 가끔 정말 천국이 있는 것일까? 정말 내가 믿는 이 예수님을 믿는 이 길이 참된 길일까? 의심의 그 바람이 내 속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또 여러 가지 질문, 마음의 흔들림, 이런 것이 누구나 가지는 보편적인 경험입니다. 그러나 이 도마의 여정, 도마의 신앙의 여정을 살펴보면 도마가 어떻게 변화되어 갔는지, 의심 많은 도마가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도 힘도 얻고 용기도 얻을 수 있고, 때로는 그렇게 흔들리다가도, 아, 어떤 사람은 흔들리다가 아이고 정말 아, 뭐가 잘못됐나 보다 하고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반면, 우리가 도마의 삶을 공부하고 도마의 삶을 살펴보다 보면 아니야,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야 하면서 더 주님께 마음을 두고 더 추구하고 탐구하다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언덕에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로 의심은 믿음을 향한 시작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다른 제자들이 부활 주님을 만났어요. 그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보았다. 그러나 도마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기도 해요. 내가 주님을 보았다, 여러 사람이 증언하면 아, 정말 그런가 보다 하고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도마는 도무지 그럴 수 없는 내부 구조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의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도마의 워딩을 보세요. 얼마나 잔혹하고 심각한 사람입니까? 내가 주님의 못자국을 봐야 믿겠대요. 그것도 모자라서 내 손가락을 주님의 못자국에 넣어서 쑤셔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못자국인가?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에 넣어봐야만 믿겠다. 어마어마한 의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도마입니다. 강한 의심. 나는 절대로 믿지 않을 거야 라는 표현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도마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또 그렇지 않습니다. 도마의 이 강한 의심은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손을 주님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못 믿겠다고 하는 이 강한 표현 뒤에는 도마 나름의 갈망이 있습니다. 나도 확인해 보고 싶다, 나도 믿고 싶다 하는 마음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의심보다 더 안 좋고 위험한 것은 무관심입니다. 우리가 부활 주님을 만났다? 응? 만났어? 그리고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게 더 심각해요. 전도를 해도 복음을 전했을 때 아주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그것도 반응입니다. 믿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또 그런 사람이 믿으면 확실하게 믿어버려요. 그런데 무관심한 사람이 있어요.
이 소중한 복음, 주님의 부활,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전해도 아무 감동이 없고 관심이 없어요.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돼지는 그저 먹을 것 주면 꿀꿀거립니다. 진주의 가치를 몰라. 뭐 이런 걸 줘? 씹어버리고 발로 밟아버린다 이거예요. 사람 중에도 돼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영적 관심이 없어요. 주님이 부활하셨다는데 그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변화되고 엄청난 반응을 하는데 자기 동료들이 그러는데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저 돈이, 돈이 많이 벌린다, 뭐 어디 마, 맛있는 게 있다, 먹을 게 있다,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만 취해서 거기는 반응을 하는데 정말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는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도마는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도마의 의심, 그의 의심은 곧 관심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부정적으로 반영하는 데는 관심이 있는 거예요. 나도 믿어보고 싶다. 그 관심의 배를 타고 떠나면 우리는 의심의 강을 건너 믿음의 언덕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신앙에 관한 의심, 예수님에 관한 의심, 천국에 관한 의심, 내가 지금 천국이 있다고 믿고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정말 천국이 있는 건가? 만약 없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 생각이 누구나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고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그것도 하나의 관심입니다. 천국에 대한 관심이에요. 그 관심의 배를 얼른 타고 그런 의심이 일어날 때 그것을 관심이라는 방향을 가지고 출발하면, 그리고 노를 젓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성령의 도우심으로 믿음의 언덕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어요. 신앙의 여정이 있어요. 그 여정 가운데 어떤 사람은 초기, 중기, 마지막 단계에 이를 수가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영국, 유럽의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가 있습니다. 기독교를 변증하는데 작가면서 사상가였어요. 어느 날 아내가 죽었어요. 사랑하는 아내가 죽자 이 사람의 믿음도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사람입니다. 그 과정을 겪으면서 씨에스 루이스는 헤아려 본 슬픔이라는 책을 쓰고 거기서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토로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마음에서 일어나는 의심과 분노, 그것도 사람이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일찍 데려간 하나님께 대한 분노가 있었던 거예요. 고통, 이런 것들을 정직하게 쏟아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그는 더 깊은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의심의 끝은 더 깊은 만남, 더 견고한 믿음의 언덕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일어나는, 우리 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신앙에 대한 의심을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아, 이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오늘 도마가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시작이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주님은 이렇게 의심하는 도마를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도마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그 못자, 손, 못자국 난 손을 봐야만 되겠다. 손가락으로 찔러봐야 되겠다. 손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넣어봐야 되겠다. 얼마나 불경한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도마를 데리고 삼 년을 훈련시키셨고 십자가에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지금은 부활하셔서 도마의 동료들에게 나타났는데, 아, 도마가 고작 한다는 소리가 뭐예요? 이렇게 잔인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내가 너를 잘못 키웠다, 하산하라, 막 이렇게 열받을 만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그러지 않겠어요? 아니, 세상에 할 말이, 아니 주님이 부활하셨다는데, 아, 그게 사실이 혹시 아니더라도 박수 쳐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하느냐 이거예요. 꼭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도마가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함이었더라. 현장 부재. 꼭 그런 사람이 그 자리에 없어. 그게 참 신기합니다. 꼭 경험해야 될 만 믿는 사람이 꼭 경험해야 될 자리에 없다니까. 설교도 참 신기한 게 있어요. 목사가 설교를 할 때는 어떤 특정한 사람을 대상으로, 야, 오늘은 이것을 정말 어? 오늘은 매를 대야 되겠다, 뭐, 어? 막 그, 그래서 막 때리는 설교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때리는 설교.
막 패는 설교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 하나를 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막 설교 원고를 쓰고 그러는 목사는 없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걸리기도 해요. 왜? 내가 잘못 살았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탁 걸릴 때가 있어. 그러면 회개하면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내게 회개하라는 거구나. 메시지를 주시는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더 놀라운 길로, 은혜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는 설교를 듣다가 참 은혜롭고, 야, 저거, 그런데 그건 나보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 우리 아무개 집사님 보고 하는 말씀 같은데 딱 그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리고 딱 보면 그 사람이 없어. 그거 신기합니다. 꼭 들어야 될 사람은 그 자리에 없다는 사실. 예. 지금 도마가 예수님을 그렇게 만져보고 경험해야만 믿겠다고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은 거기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가 없었습니다. 이 도마, 도마가 이제 그런 문제를 일으킨 거예요. 어쨌든 도마가 뭐 어떤 이유에서 거기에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도마는 그런 사람이에요. 경험해야만 인정하는 사람. 영국의 경험론 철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철학은 전공하지 않아서 정확한 경험론에 대한 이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 나름대로 이해한 바로는 이 경험론 철학자들은 도마의 후예다. 그게 뭐예요? 모든 지식은 경험, 특별히 감각적인 경험을 통해서 비롯된다는 입장이에요. 경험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프란시스 베이컨이나 존 로크 같은 사람들. 프랑스에는 오히려 자연주의 철학이 발전했어요. 그래서 장자크 루소라든가 가만 놔둬라, 어, 가만 놔둬라. 그래서 나중에 거기서 뭐 교육학에서는 몬테소리 같은, 그냥 자꾸 건드리면 안 된다, 가능하면 그대로 놔두면 잘 자라게 돼 있다, 뭐 이런 이제 그 쌍벽을 이루는 철학이 있었는데, 아마 도마가 이제 그런 그 경험론 철학을 따로 따져 올라가면 도마가 있지 아니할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이게 이제 도마는 그런 사람이에요. 나는 만져보지 않고는 안 믿어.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사람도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렇게 불경하고 이렇게 건방지고, 어? 네가 뭔데 안 믿냐 이게. 주님이 지금 부활하셨다고, 부활, 부활하셨다는데 뭘, 어? 이럴 수 있는데 주님은 다 그걸 폭넓게 이해하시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찾아오셨잖아요. 여드렛 만에 찾아오셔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네 손가락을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그리고 믿어라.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그렇게 해서라도 믿는 자가 되라. 이 주님의 넓은 마음, 주님의 엄청난 배려, 그것이 도마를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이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심할 때마다 아, 그러냐 저러냐 하면서 정죄하시면 우리가 어떻게 견뎌나겠어요? 주님은 기다려 주신다. 그리고 그 마음의 의심을 제거하시고 믿음으로 채워주십니다. 도마는 현대인의 모습이에요. 현대인이 꼭 도마 같습니다. 그냥 복음을 듣고 믿으면 되는데 꼭 하나님을 만나야 믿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있으면 보여달라는 거예요. 도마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도마 같은 현대인들에게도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십니다. 기다려주시고 심지어는 경험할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드리는, 주님이 자신을 내어드린다는 건 고난을, 이미 당하신 고난을 한 번 더 감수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우리를 믿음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의심이 일어날 때 포기하지 마세요. 마귀는 자꾸 포기하라고 합니다. 너는 아니야. 너 그렇게 의심하는 거 봐. 너는 가짜야. 그러나 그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기다려주십니다. 그때 관심을 가지고 질문하고 탐구하고 또 진리를 추구하다 보면 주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흔들림 없는 믿음의 언덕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강한 의심은 견고한 신앙 고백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무슨 스파크가 팍 일어나는 것처럼 갑자기 그 의심이 사라지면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그 확신이 도마의 마음속에 들어왔어요. 명확하고 견고한 믿음이 그에게 세워졌어요. 그렇다고 손가락으로 만져본 것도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면, 주님의 현존을 경험하면, 주님의 현존 앞에 서게 되면 이런 기적이 일어나요. 도마 같은 의심 많은 사람조차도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하고 명확해요. 놀랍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말이 길고 설명이 많으면 대개 확신이 없는 겁니다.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자꾸 설명을 해. 아, 그러면 듣다가 어, 확신이 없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 확신이 있으면 한두 마디로 딱 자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글을 쓸 때도 좋은 문장은 더 이상 보탤 것도 없고 더 이상 뺄 것도 없는 문장이에요. 더 이상 보태야만 되는 뭔가 부족한 그런 게 아닙니다. 또 너무 많아가지고 설명이 많아가지고 군더더기가 더덕더덕 있는 그런 문장도 아니에요. 아주 명확한 문장, 군더더기 없고 모자람도 없는 엑기스 그 자체. 그 단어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 때 그게 이제 진짜인 거예요. 우리 신앙 고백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도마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딱 주님을 확실하게 만나는 순간 딱 두 마디로 표현합니다. 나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주님. 베드로도 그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도마의 이 고백은요, 부활 이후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고백한 최초의 고백이에요. 부활 전에는 베드로가 했지만 지금 도마가 그 반열에 들어간 것입니다. 의심의 강을 관심의 배를 타고 애타게 노를 저어 결국 믿음의 언덕에 이른 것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서정주 시인의 시구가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한 말씀을 더 보태셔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도다. 가장 이상적인 믿음이에요. 보지 않고 보고 보고라도 믿으면 다행인데 보지 않고 믿으면 더 좋다. 그런 면에서 저와 여러분은 도마보다는 조금 더 나아요. 우린 예수님을 직접 뭐 본 적도 없고 예수님의 직계 제자로부터 들은 것도 아니고 누군가로부터 전에 전에 들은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경을 읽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믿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믿고 있는 게 기적입니다. 우리는 도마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들. 도마는 어쨌든 의심에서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도마의, 도마가 한 고백이 네, 네 구절에 나와요. 도마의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이 단어에서 볼 수가 있어요. 도마의 워딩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나사로가 죽었어요. 예수님 오셔서 이제 나사로를 살리셔야 되는데 막 사람들이 이제, 이제 통곡하고 이제 다 죽어서 조금이라도 빨리 오셨으면 기회가 있었을 텐데 이미 죽어서 숨 넘어가고 썩어가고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할 때, 아이고 자는 게 아니다, 죽, 죽은 게 아니다, 잔다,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어? 진짜 자나? 뭐 설왕설래. 예수님께는 죽은 거나 자는 거나 똑같아. 자는 것은 야 일어나 그러면 일어나듯이 죽은 나사로에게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나 쉬운 거예요, 예수님께는. 그런데 제자들이 볼 때는 이게 엄청난 일이죠. 죽어서 지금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향해서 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기들의 신세가 처량한 거예요. 갔다가 못 살리면 이제 망신, 그런 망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다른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망신당하러 가자. 뭐 이런 뜻이 아닌가. 그 얼마나 의심이 많고 부정적인지 몰라요. 그게 초기 단계입니다. 근데 십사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예수님이 너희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어, 다락방 강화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간다. 가서 왜 가냐? 너희들이 있을 처소를 준비하러 간다. 이렇게 실컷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는데 도마가 뚱딴지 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마의 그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십 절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죠. 손가락을 넣어봐야만 되겠다. 손을 넣어봐야만 믿겠다. 그러다가 오늘 이십팔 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이게 도마의 영적 여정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흔들렸고 중간에도 매우 흔들렸던 사람이죠. 부정적인 어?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지만 마지막에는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간, 주님께 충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된 도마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어요. 부활 주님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도가 됐어요. 그는 동방으로 갔어요. 페르시아, 파르티아, 그리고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첸나이라는 곳이 있어요. 인도에 가면 그 첸나이라는 지역은 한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서 한국 교회도 있고, 제 후배가, 후배 목사님이 거기서 목회를 하다 한국으로 들어왔는데 이번에 만났어요. 마침 첸나이.
거기가 어디냐면 이 도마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서 죽은 곳입니다. 첸나이 근처에 있는 세인트 토마스 마운트라고 하는 곳, 후에 붙여진 이름이죠. 거기서 복음 전하다가 창에 찔려서 그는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주님 앞에 간 위대한 사도 도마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도마처럼 의심의 강을 건너 믿음의 언덕에 이르러서 우리 주님을 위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다가 영광스럽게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